여기를 안녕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날이 며칠 안 남았네요. 어, 저는 이제 십팔 일 날, 어, 비행기를 타면은 십구 일 날 한국 도착입니다. <laughs> 한국에서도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고 계신데, 어, 한국에 가도 바빠질 것 같아요. 아, 결과는 어땠냐고요? 그냥 정말 이 짧은 시간 안에 아, 이렇게 놀라운 결과물을 제가 이제 임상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감사하고 진짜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너무 너무 서프라이즈 해가지고 진짜 이제 <laughs> 제가 원래 그 뭐 그 종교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매일 이제 요즘은 잘 때 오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모든 신이시여 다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아, 감사하는 마음을 어, 항상 생기는 거죠. 아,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 처음에 왔을 때 사실은 어, 황당하다고 해야 되나? 조금은 한 이틀은 참담하더라고요. 음, 그냥 믿는다기보다 그냥 한번 그냥, 음, 그냥 해보는 거 혹은 음, 뭐라고 해야 되죠? 그냥 <laughs> 에센셜 오일을 막 그냥 어, 그 세일하는 사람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은 그랬어요. 근데 어, 제가 이제 그 어, 비행기를 타고 어, 비행기에서 진짜 한 시간도 못 잤거든요. 여덟 시간 비행을 하고 손만 씻고 어, name drop을 열 번을 한 거예요. 열 번을 했는데 <clears throat> 어, 막 그 받는 분들이 너무 싫어하시니까 공원에 앉아 있었거든요. 공원에 내려와서 있었는데 어, 마침 음, 그 잭과 제키 부부를 만났고 제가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던 제 오일을 발에 발라드렸어요. 그분이 월남전 참전 용사였었는데 수색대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먼저 그 전쟁을 치르기 전에 먼저 이렇게 수색하는 그런 임무를 띠신 분이셨는데 어, 고엽제 이제 그 피해자세요. 그래서 어 제가 몸을 보면서 이제 그 발뿐만 아니라 몸을 보면서 어떻게 이분이 아직도 살아 계시나 할 정도로 처참한 상황이었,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제 제일 불편한 거는 발을 못 걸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에, 발라드렸는데 어, 그 오일이 사실 좀 비싼 거예요. 제가 이제 좋다는 건 다 넣었으니까 제가 비상용으로 쓰는, <laughs> 쓸 거니까. 근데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날 어, 집에 가, 집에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예, 외적으로 이렇게 볼 때는 아, 이게 좋은 오일도 많지만 부담 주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이제 그 최소한의 가격으로 아, 극적인 효과 혹은 최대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오일을 골라서 이제 드렸거든요. 드리고 이제 사용법을 가르쳐 드렸는데, 음, 그분이 이제 월남전 용사니까 병원비가 다 공짜인 거예요. 그 진짜 벽 한 면이 다 약이었어요. 다 약. 아, 근데 놀라운 결과를, 아, 결과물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 사진을 제가 몇 장 찍었는데 그 암 치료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사진을 보고 <laughs> 마음을 바꾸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바꾸신 거죠. 어, 어, 제가 제키 부부에게 너무 감사드리죠. 어, 그분들 발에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이분들이 이제 마음을 바꾸신 게, 바꾸신 거니까 너무 감사드리죠. 어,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어, 가장 놀란 건 사실은 저예요. 제가 이제 엄청난 양의 오일을 가져갔는데 실제로는 어, 제가 배운 대로 다 쓸 수가 없었어요. 향에 대한 거부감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여러 선생님께, 교수님들께, 뭐 또 선생님들께 이렇게 전화를 드리고, 또 가, 가기 전에 또 교수님들께 제가 이렇게 조언을 좀 구한 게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음, 저 나름대로 그냥 어, 그 몸이 아프면 심적으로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아, 그라운딩 될 수 있는, 힐링 될 수 있는 그런 향들을 일단은 상복부에 다 썼어요. 다 쓰고 이분이 향과 친해지기 위한 어떤 그런 작업을 먼저 선작업을 한 거죠. 왜냐하면 마음이 좀 편안해져야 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이렇게 엎어놓고 뭐 이제 하복부로는 이제, 어, 약이 되는 그런 오일들을 진짜 그냥 쓴 게 아니고 여러분, <laughs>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냥 갖다 부은 거예요. 목욕을 시킨 거죠. 그래서 에센셜 오일이 음, 또 만만한 가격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진짜 원 없이 쓸 수 있었다고 해야 되나? 제 손바닥에 떨어지는 그 각각의 오일의 그 느낌, 그 에너지, 아, 그 막 그 파동 있죠. 막 그런 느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라줄 때 너무 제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발랐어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배운 대로 테크니컬한 어떤 그런, 어, 기법을 쓴다기보다, 그래, 네가 정말 열심히 살았다. 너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이렇게 질병에 걸린 거다. 이제 진짜 너 자신을 사랑하고 어, 너 자신의 몸을 케어해라. 잘해서 잘해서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어, 다 잘 될 거야. 괜찮아. 너 자신을 믿어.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냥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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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엄마가 그 아주 예쁜 그 아이에게 어, 그냥 이렇게 음, 쓰다듬어 주던 그런 느낌으로 차례차례 발랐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는 그 헌치, 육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오일을 많은 오일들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은 아, 쓰고 오늘은 이 오일을 쓰고 싶다 이런 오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오일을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먼저 이제 도포를 해주죠. 어, 도포를 해주고 근데 이제 놀라운 거는 어, 오 일 만에 이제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뭐 그, 그 매일 검피를 꼽고 뭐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오 일 만에 수치가 이제 좋아진 거예요. 우상향된 거예요. 꼴랑 오 일밖에 안 했는데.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또 뭐 영어가 안 되는 거는 그 저기 그거 했어요. 그 글로 적어 가지고 요즘 좋잖아요. 뭐 구글링 돌리면 다 나오니까 이제 이렇게 손으로 적어 가지고 이제 편지글로 이제 제 원하는 이제 의사를 전달을 하는 거죠. 어, 그냥 어, 용기를 잃지 마라. 그냥 건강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어, 그리고 나를 찾아온 이 질병과 어, 친구가 되도록 어, 그 질병도 잘 위로해줘라. 뭐 이런 식으로 어, 편지를 적어서 이제 주는 거죠. 영어가 짧으니까. <laughs> 아, 아, 그래서 어, 이제 혼자서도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하잖아요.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그냥 어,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는 좀 편안해졌어요. 이제 그 어, 혼자서 잘 쓸 수 있는지 또 케어하시는 분이 어, 또 잘 하는지 그것만 제가 이제 감독하는 거고 어, 최대한 간편하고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이제 이렇게 적어주고 음, 음. 그래서 따로 뭐 쇼핑을 하거나 뭐 산책을 하거나 제 시간을 가질 시간은 없어요. 가질 시간은 없고 또 하와이는 여러 번 왔기 때문에 별로 궁금한 것도 없어요. 예, 옷도 제가 이거 검정 옷 이거 입고 있잖아요. 그래 이걸 이제 밤에 가면 빨아요. 빨아가지고 <laughs> 바깥에 걸어놓고 또 아침 되면 또 이거 입고 그 신발도 그냥 슬리퍼 한 개 신고 그냥 <laughs> 한 가지 패션만 이제 고집하는 거죠. 어, 시간 나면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이 공원에 나와서 그냥 책 읽는 거, 아, 이게 가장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피곤하니까 뭐 원래 그 쇼핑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 커머셜한 그런 공간을 제가 싫어하다 보니까 예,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만족합니다. 너무 만족하고 진짜 감사드리는 거죠. 저에게 이런 소중한 어, 임상의 기회를 주신 어, 많은 분들, 그리고 <laughs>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 교수님들, 아, 그리고 우리 대표님도 아, 늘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자, 바이바이.